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이 아이폼으로 액괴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, 네, 저는 핑크색 쓸 겁니다. 먼저 물을 우려내 주실게요. 해주실게요. 통은 다시 돌려줘야 돼서 빨리 쓸게요. 먼저 물에다가 우려줄게요. 되도록이면 좀 많이 우릴게요. 네. 네. 오늘은 액괴 만드는 게 아니에요. 액괴를 만든 때 아이폼을 쓰실 때, 만드실 때 꿀팁, 액괴 볼 우려낼 때 꿀팁 알려드리도록 할 겁니다. 제가 진짜 영상에는 아이폼 쓰는 영상이 없는데 실제 영상 안 찍을 때는 하비클레이나 볼클레이를 좀 썼었어요. 네, 그러니까 볼클레이 초짜가 아닙니다. 네, 맞아요. 먼저 일단은 이렇게 그냥 으깨주세요. 평범하게, 매우 평범하게. 그러시면 물이 우려지죠? 그리고 통이 두 개가 필요합니다. 으깨주세요. 네, 이렇게 다 우려줬는데 이렇게만 할까요? 아니야. 뭔가 더 우리고 싶어. 네. 이렇게 색깔은 다 우려진 것 같아요. 그러면 통을 하나 꺼내, 네. 하나 꺼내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. 뭔가 미련나봐요. 이거 물이 더 빠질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면서. 죄송합니다. 네. 저 약간 뭔가 똑같은데 물이 좀 부족한가? 어머, 너무 많이 넣었다. 이렇게 다 으깨주셨으면은 물티슈 한 장을 준비해주세요. 그 다음에 새로운 통에다가 물풀 머리끈을 준비해주시고 당겨서 끊어질 것 같아요. 오! <laughs> 순간 무서웠어. 네. 볼이 안 나가도록 해주세요. 그 다음에 부어줄게요. 굳이 다 부어주실 필요는 없어요. 왜냐? 어차피 볼만 건져내면 되는 건데 그냥 물이 다 빠지면은 볼까지 버리실 필요는 없어요. 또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또 내려가서 이렇게 물이 모아지고요. 한 번 더 보여드리자면 다른 방법으로 그냥 이걸로 쓸게요. 어차피 그냥 이렇게 할게요. 네, 이상 마치도록 할 거고요. 제가 아이폰을 많이 안 써봐서 하비클레이, 볼클레이는 좀 써봤는데 이 아이폰은 안 써봤거든요. 그래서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할 거고요. 하겠습니다. 네. 이상 마칠게요.